베데스다 친구 여러분, 한 주간 잘 계셨지요? 일주일이었지만 정말 아까 그 강원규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시간이 긴 시간이 흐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주 동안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주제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도 늘 말씀을 기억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대요. 찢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근데 다시 낫게 해주셨대요. 다시 한번 고백해 볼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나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라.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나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라. 암송열차 8호선 해보겠습니다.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니라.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삼상이삼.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신 332829 라합이 이르되 수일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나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라. 베데스다 친구 여러분, 제가 다른 분들한테도 저희 전주 안디옥 교회 베데스다 최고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해요. 어제도 밤에 제가 우연히 산책을 갔다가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을 만났는데 베데스다 정말 장애우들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서 그 박봉환 전도사님 설교하셨을 때는 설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막 이 앞에 막 뛰어다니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누가 장애인이라고 아무도 생각 안 할 정도로 예배 태도가 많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고요. 말씀이 승리할 수 있는 한 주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